야, 우리 디노가 또 kennel을 저렇게 다 옮겨놨구나. 응? 응. 디노야, kennel을 왜 다 옮겨놨어? 어? 엄마한테 애교 떨면 다야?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Good morning dance, dancing machine. 어, 도도 왜 이렇게? 왜, 보리야, 왜? 보리 왜? 얼른. 네가 나와. 보리 걸어요. 보리 걸. 야, 너 어디서 싸냐? 아침에 일어났으니 몸을 가볍게 해야지. 그렇지. 이세호 씨, 굿모닝이에요, 포도양. 헤이, 포도 잘 잤어? 아? 온도가 조금 낮아. 이제 또 온도를 올려야 되겠어. 날씨가 추워졌어요. 이쪽은 23도인데 왜 저쪽은 22도인가? 저쪽은 22도, 이쪽은 23도. 너는 어디서 싸니, 담비야. 정신 좀 챙겨라. 오늘 아침이 3도까지 떨어져서요. 네. 지금 실내 온도는 21도, 22도 이렇습니다. 어쨌거나 이 온도보다 더 떨어지면 여기 애기들이 다 환견이고 노견이고 장애견이라서 22도, 23도는 유지를 해줘야 돼서 이제 슬슬, 네, 난방비가 많이 나오는 계절이 왔습니다. 난방비가 많이 나오는 계절이. 그지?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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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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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 아, 이뻐. 네. 여러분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는 우리 애들하고 오늘도 활기차게 추억 한 페이지를 만들면서, 네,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아침이라서 지금 응가를 치워야 되는 상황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여기서 인사할게요, 여러분. 해피데이.